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복을 전해드리러 온 띠박스입니다. 오늘은 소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성격 특성과 구월 총운에 대해 깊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혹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하셨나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의 구월 목표나 소망을 남겨주시면 제가 진심을 담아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이번 달 소띠분들은 어떤 성격적 특성을 드러낼까요? 또 이 성격이 구월의 생활과 운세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오늘은 단순한 성격 이야기를 넘어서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하고 어떤 점을 주의하면 좋을지까지 실전적인 조언을 함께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소띠의 여러분의 구월 성격 특성부터 시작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끈기와 성실함, 끝까지 해내는 힘. 소띠는 예로부터 끈기와 성실함의 상징입니다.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해내고 중도에 포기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구월에는 이 성실함이 특히 빛을 발할 시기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맡은 프로젝트를 끝까지 책임지고 수행하거나 개인적으로 준비해온 공부나 자격증 시험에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완벽을 추구하다 보면 작은 변화나 돌발 상황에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조언. 완벽보다 완성을 목표로 하세요. 작은 성취도 스스로 칭찬하며 동기부여를 유지하세요. 두 번째, 신중함과 계획성, 준비된 자의 구월. 소띠는 일을 시작하기 전에 충분히 계획을 세우고 움직이는 타입입니다. 성급하게 행동하는 일은 거의 없죠. 구월에는 이런 계획성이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예를 들어 월초에 가계부를 미리 짜두거나 업무 계획을 주별로 세분화하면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업무 압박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너무 계획에만 의존하면 변화에 대처하는 속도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조언. 계획을 세우되 상황에 맞는 플랜 비를 준비하세요. 변수를 두려워하지 말고 기회로 보는 연습을 하세요. 세 번째, 인내심과 안정 추구, 흔들림 없는 중심. 소띠는 웬만한 일에는 쉽게 동요하지 않습니다. 안정을 추구하며 감정 기복이 비교적 적은 편입니다. 구월에는 이런 안정감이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줍니다. 예를 들어 팀 내에서 갈등이 생겼을 때 감정적으로 휘말리지 않고 냉정하게 상황을 파악하는 역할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친 안정 추구는 도전 기회를 놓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조언. 안전지대에서 벗어나는 작은 도전을 시도해보세요. 한 달에 한 번은 새로운 경험을 계획해보세요.
네 번째, 책임감과 신뢰, 믿음을 주는 존재. 소띠는 책임감이 강하고 한 번 맡은 일은 끝까지 해내는 성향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구월에는 이 책임감이 중요한 기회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사나 동료가 중요한 업무를 맡기거나 가족들이 어려운 상황에서 도움을 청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일을 혼자 떠안으려다 보면 과로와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 조언. 맡은 일의 우선순위를 정하세요. 때로는 도움을 요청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보수성과 현실 감각, 안정된 선택의 달. 소띠는 새로운 것을 시도하기보다 안정적이고 확실한 길을 선택하는 편입니다. 현실 감각이 뛰어나 무모한 선택을 잘하지 않죠. 구월에는 이런 현실적인 판단이 재정 안정과 직결됩니다. 예를 들어 투자나 소비에서 위험한 선택을 피하고 안정적인 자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친 보수성은 기회의 문을 좁히기도 합니다. 조언. 안전한 길을 가되 작은 변화를 시도해 보세요. 장기적으로 이익이 될 준비된 모험은 긍정적으로 검토하세요. 여섯 번째, 느긋함 속의 집중력, 천천히 그러나 정확하게. 소띠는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게 일을 처리합니다. 겉보기에는 느릿해 보여도 중요한 순간에는 놀라운 집중력과 추진력을 발휘합니다. 구월에는 이런 집중력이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업무 마감 직전에 집중해서 높은 완성도의 결과물을 내거나 시험 준비에서 막판 스퍼트를 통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느긋한 태도가 때로는 의욕 없음으로 오해받을 수 있으니 중간중간 진행 상황을 주변에 공유하는 게 좋습니다. 조언. 진행 상황을 눈에 보이게 기록하고 공유하세요. 중요한 순간에는 주저하지 말고 속도를 올리세요. 일곱 번째, 가족과 전통 중시, 뿌리를 지키는 마음. 소띠는 가족과 전통을 소중히 여기며 가족의 안정과 평화를 위해 노력합니다. 구월에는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정서적 안정과 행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말 가족 모임이나 짧은 여행이 구월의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다만 가족 문제에 지나치게 몰입하다 보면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가 소진될 수 있습니다. 조언. 가족 사랑과 개인 생활의 균형을 맞추세요. 나만의 휴식 시간도 꼭 챙기세요. 여덟 번째, 현실적 꿈과 목표 가능성을 현실로. 소띠는 터무니없는 꿈보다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세우고 차근차근 이뤄가는 스타일입니다. 구월에는 구체적인 목표 설정이 성과를 좌우합니다. 예를 들어 건강을 위해 매일 삼십 분 걷기, 한 달에 십만 원 저축하기처럼 작고 구체적인 목표를 실천하면 달이 끝날 때 성취감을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조언. 큰 꿈을 작게 쪼개서 실행하세요. 꾸준함이 결국 목표 달성의 핵심입니다.
성격 특성 종합 and 구월 활용 팁. 소띠 여러분은 구월 한 달 동안 끈기와 성실함, 신중한 계획성, 안정과 인내심, 책임감과 신뢰, 현실적인 판단력, 차분함 속 집중력, 가족과 전통 중시, 실현 가능한 목표 설정 능력, 이 강점을 살리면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친 보수성과 완벽주의는 변화를 놓치게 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일 부에서는 소띠 여러분의 구월 성격 특성을 깊이 살펴봤습니다. 이번 이 부에서는 그 성격이 실제로 구월의 운세에 어떻게 작용하는지 금전, 일, 연애, 건강 등 주요 분야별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단순한 운세 예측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조언을 함께 드리니 꼭 끝까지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구월 계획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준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소띠 여러분의 구월 총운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월 금전운, 안정 속의 보수적 성장. 소띠분들의 구월 금전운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입니다. 큰 위험은 없지만 큰 수익을 기대하기도 어려운 시기입니다. 예를 들어 기존에 하던 저축 투자는 꾸준히 유지되며 생활비나 필수 지출에서 큰 부담이 없습니다. 다만 과도한 소비나 즉흥적 지출은 여전히 경계해야 합니다. 특히 구월 중순 이후 예상치 못한 가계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비상금이나 여유 자금을 마련해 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조언. 안정적인 저축 습관을 유지하세요. 큰 돈보다는 새는 돈 막기에 집중하세요. 두 번째, 구월 일과 사업은 성실함이 기회를 부른다. 소띠분들은 구월에 특히 성실함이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직장인은 맡은 업무를 차분히 해내면서도 동료나 상사로부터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기존 거래처 관리가 안정적인 매출로 이어집니다. 또 새로운 고객보다는 기존 고객 재방문율을 높이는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고객 서비스 품질 향상, 사소한 불편 개선 등이 장기적인 매출 상승을 가져옵니다. 다만 과도한 업무량을 혼자 감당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조언. 기본에 충실하되 작은 개선을 시도하세요. 동료, 고객과의 신뢰 관계를 강화하세요. 세 번째, 구월 연애와 인연운, 안정과 깊이의 달. 싱글인 소띠는 새로운 인연보다는 기존에 알고 지내던 사람과 관계가 깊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급하게 인연을 만들기보다 천천히 관계를 쌓아가는 것이 오히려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커플인 소띠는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다만 일상에만 매몰되면 권태기가 올 수 있으니 작은 이벤트나 진심 어린 대화를 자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 친구 관계에서는 배려와 경청이 관계를 더 단단히 합니다. 조언. 새로운 인연보다 기존 관계를 깊게 하세요. 대화 속에서 진심을 보여주세요. 네 번째, 구월 건강운, 체력 유지와 면역 강화. 소띠분들은 구월의 계절 변화로 인한 체력 저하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아침 저녁 기온 차로 인해 감기나 기관지 질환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장시간 같은 자세로 일하다 보니 목, 어깨, 허리 통증이 생길 수 있으니 가벼운 스트레칭과 운동이 필요합니다. 수면 패턴이 흐트러지면 체력 회복이 늦어지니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세요. 조언. 아침, 저녁 외출 시 가벼운 겉옷을 챙기세요. 스트레칭, 걷기 운동으로 순환을 개선하세요. 다섯 번째, 인간관계, 대인운, 조율과 신뢰의 시기. 소띠분들은 구월에 대인관계에서 중재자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능력이 발휘됩니다. 직장이나 모임에서 분쟁이 생길 경우 여러분이 나서서 조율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다른 사람 문제에 지나치게 개입하면 불필요한 부담을 떠안을 수 있으니 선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조언. 조율할 때는 사실과 논리에 집중하세요. 감정 소모를 줄이기 위해 거리두기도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재물 관리 및 투자 조언. 소띠의 구월은 수익보다 지출 관리가 핵심입니다. 지금은 새로운 투자에 큰 돈을 넣기보다 현재 자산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금융 상품이나 부동산 관련 정보는 섣불리 결정하지 말고 충분히 공부한 뒤에만 움직이세요. 조언. 고위험 투자보다 안정형 상품을 선택하세요. 소비 지출 패턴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항목을 줄이세요. 일곱 번째, 자기개발과 학습운. 소띠분들은 구월에 배움에 대한 의지가 높아집니다. 새로운 자격증, 직무 능력 강화, 취미 관련 공부를 시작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다만 너무 많은 걸 동시에 하려고 하면 중간에 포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나씩 순서대로 진행하세요. 조언. 한 번에 하나씩 완성도를 높이세요. 실생활에 바로 적용 가능한 공부를 우선하세요.
정리. 오늘은 소띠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성격 특성과 구월 총운을 여러 방면에서 살펴봤습니다. 이번 달은 안정과 성실함이 여러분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가는 것이 최고의 전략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출생 연도별 맞춤 운세를 준비해드리니 기대해주세요. 누구보다 빠르게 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구월 목표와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제가 진심을 담아 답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하고 평온한 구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